시작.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어, 살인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오후 시간까지 어, 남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를 어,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살인하지 맙시다. 네, 좀 이렇게 마음이 좀 뜨끔하십니까? 네, 오늘 살벌한 인사를 좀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참 뜬금없는 질문인데요. 당연히 답도 제가 다 알고 있는 질문인데요. 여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몇 명이나 살인하셨습니까? 네, 여기서 뭐 대답하시면 큰일 납니다. 네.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사람 죽인 적 없다. 어, 나는 한 번도 사람을 죽인 적이 없다. 뭐 실제로 뭐 전쟁에 참전했거나 어, 또는 뭐 부득이한 경우 어, 사람을 죽인 사람 외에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사람들 중에 어, 살인한 사람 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살인한 사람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리는 더더군다나 없겠죠. 벌써 감옥에 가 있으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특별히 십계명 중에 가장 우리 마음에 잘 안 와닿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 보면서 이 마음에 감동을 받으시는 분들 참 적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찔리는 분들도 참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찰이 출동하고 우리를 잡아가는 그 사람을 고의로 죽이는 그 살인에만 해당하는가, 아니면 또 다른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아야겠죠. 오늘 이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에 담긴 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또 서로를 사랑하는 삶을 사셔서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잘 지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생명을 귀하게 여깁시다.
생명을 귀하게 여깁시다.
네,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에 이 포함된 내용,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평소에 다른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니까? 자신과 친한 사람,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외에도 정말 다른 사람, 친하지 않은 사람, 심지어 자신보다 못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귀한 이유가 뭐죠?
그 귀한 이유가 뭐냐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아멘.
여기에 우리, 우리가 등장하는데 우리가 누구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여기서 우리라고 하면서 서로 의논하시는 모습이 등장하죠. 이 우리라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다른 모든 피조물이 아니라 사람을 창조하시면서는 의논하시면서 뭐라고 의논하셨냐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사람이라는 존재는 영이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귀하지 않은 존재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 좀 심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 인종 간에 피부색이 다른 사람에 대한 이러한 그 사람들을 좀 싫어하고 비하하고 어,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미국이나 유럽에 가면 이 흑인들이 어, 특별히 이렇게 좀 좋은 대우를 받지 못하고 또한 동양인들도 어, 우리 한국 사람들도 그렇게 좋은 대우를 어, 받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사람들 백인, 백인 우월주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 좋은 인종이고 저 인종은 좀 안 좋은 인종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들만이 우월하고 저들은 좀 하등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 볼 때 이 삶의 형편이 우리보다 안 좋은 사람들 또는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마음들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은 귀한 존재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실 때 여러 가지 죄들을 말씀하시는데 그 죄들이 어떻게 정결함을 받을 수 있는가를 설명도 해주시는데 그 중에 반드시 죽여야 할 죄, 목숨으로만 갚을 수 있는 죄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사람을 고의로 죽인 것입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일 때에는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주셔서 도망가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죽이고 싶어서 죽인 것이 아니라 뭐 나무를 하다가 뭐 도끼날이 날아가서 어떻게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그게 내가 고의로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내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갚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런 애가 의도적으로 악한 마음을 가지고 저 사람을 죽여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죽인 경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하라고.
목숨으로 그 죄값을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렇게 살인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엄하게 다루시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죄보다 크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거나 낮게 여기거나 함부로 대하는 일들을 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대할 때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혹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중에 다른 사람 비하했거나 또는 무시했거나 또는 낮게 여겼던, 어, 함부로 대했던 적은 없으십니까? 우리가 힘의 원리가 지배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원치 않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도 힘의 원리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보다 힘이 세거나 직급이 높은 사람에게는 자연스레 머리를 숙입니다. 공손하게 대하죠. 잘 대합니다. 그러나 자신보다 약하거나 나이가 어리거나 직급이 낮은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거죠. 예수 믿는 우리 안에도 그러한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티비에 나올 정도로 나쁜 짓을 하는 건 아니죠. 네, 티비에는 어떤 사람들이 나옵니까? 화가 난다고 뭐 주차원에 막 뺨을 때리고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폭행하고 주먹으로. 네. 백화점에서 뭐 직원이 막 기분 나쁘게 했다고 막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비인격적으로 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우리 안에 그렇게까지 나쁜 모습은 없죠. 그러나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습니까? 음식점에 가서 종업원들에게 함부로 대할 수 있습니다. 또 손아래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 직장에서 나보다 직급이 낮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 뭐 부산 사람 그럴 수 있지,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아이, 사나이가 뭐 말 좀 험하게 할 수 있지. 우리 부산 사람들이 주로 쓰는 이 인사말이 뭡니까? 아이, 문디야 이런 말들 하죠. 어, 굉장히 심한 말입니다. 그거. 예, 이 문둥병자야라는 말인데 문디야라는 거, 그거 그거 요 그게 뭐 인격을 비하했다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주로 쓰는 이야기고 서로가 기분 나쁘지 않게 받을 수 있는 인사말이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다른 사람의 인격을 짓밟는 이야기 또 말, 행동, 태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고 또 살인을 저지르는 죄까지 범하는 것과 동일한 일이다라는 거죠.
성경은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아멘.
아멘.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라고요? 여호와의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이 천지를 누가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소유물이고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마음대로 대하거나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의 습성이 무엇입니까? 자신에 대해서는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내 생명, 또 내 자존심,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누가 한마디만 잘못해도 우리가 막 성질이 나고 폭발을 하죠. 그런 경우들 많으실 겁니다. 그만큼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의 인격에 대해서도 그렇게 우리가 대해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황금률이라는 그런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우리 안에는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마음이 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조금 잘 대해주고 인정해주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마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죠? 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대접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 마음이 있으니까 너희가 그렇게 그들을 대접하라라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생명을 살리는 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의 생명 귀하게 생각하며 여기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누군가는, 우리 주변에 누군가는 무시하고 낮게 여기고 또 함부로 대하는 그런 삶을 살아오진 않으셨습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피조물을 귀한 존재로 여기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이 말씀에 순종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의 계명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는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형제와 이웃을 사랑합시다.
형제와 이웃을 사랑합시다.
네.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죽이는 것만 진짜 살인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의 인격을 깎아내리고 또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 또한 살인이다라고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더 심화된, 더 깊은 의미의 살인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살인에 대하여 재정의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약에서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 너네 들었지? 그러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 너희들 알고 있을 거야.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노하는 게 뭡니까? 화를 내는 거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라가가 무엇입니까? 네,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써서 야 이 바보야, 야 이 멍청아, 야 이 병신아, 어, 이런 말 하는 게 바로 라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어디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합니까? 지옥 불에 들어가게 된다. 여러분, 이 말씀 보시면서 자유하신 분 있으십니까? 나는 한 명도 죽인 적 없어. 나는 이런 표현을 쓴 적도 없어. 나는 이런 말 한마디 한 적 없고 이런 생각조차 한 적도 없어. 그런 분 계십니까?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설 때 우리 모두는 살인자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제도 사람을 죽였고 오늘도 사람을 죽였습니다. 형제를 미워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분노를 표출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무엇을 조심해야 하느냐? 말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죠. 말을 조심해야 한다. 우리가 누군가에 욕하고 저주하고 악한 말을 하면 그 사람의 생명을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이런 악한 말들을 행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맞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욕하는 것이 너무나 쉽다라는 거죠. 여러분, 운전대에 앉아서 욕 안 하십니까?
뉴스 보면서 예, 정말 여러분 악한 말들, 험한 말들 쏟아놓지 않으십니까? 우리 세상살이 하다 보면 이러한 말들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입에서 흘러나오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말들이 사실 상대방을 죽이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말들이 사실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마음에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입으로 들어가서 뒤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니네 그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말이 더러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밥을 먹으면 이제 배설을 하게 되는데 그 배설물이 더러운 게 아니라 니네 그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그 여러 가지 말들, 그 말들이 더러운 것이고 죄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을 아름답게 한다는 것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이 깨끗해지고 우리 마음이 거룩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서울 말씨를 쓰면 나긋나긋하게 이야기하면 아름다운 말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부산 말투를 써도 좋고요, 사투리를 써도 좋고요, 예, 억양이 너무 이렇게 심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마음이 깨끗하면, 우리 마음이 거룩하고 정결하면 그 사람의 말은 깨끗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상대방 미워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 사람을 죽이게 되는데, 우리가 이 마음의, 이 마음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상대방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사랑하면 모든 것이 용서가 되고 허용이 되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어떻게 행합니까? 그 사람의 실수와 잘못들을 다 넉넉하게 용서해 줍니다. 그게 바로 사랑의 능력이죠. 우리 자녀들이 아무리 큰 실수를 하고 아빠 엄마의 마음을 상하게 해도 우리가 그 자녀들을 용서해 주고 다음 날이 되면 그 실수와 잘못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사랑이 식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상대방을 향한 사랑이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이 다 싫어지게 되는 거죠. 이전에는 괜찮았는데, 아무 문제 없었는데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면 모든 것이 미워지고 모든 것이 싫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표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꼴 보기도 싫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꼴도 보기 싫다. 예. 뭐가 보기 싫다는 겁니까? 얼굴이 보기 싫다는 거죠. 그 사람 자체를 만나기 싫고 대하기 싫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가 상대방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보고 싶기도 하고 용서해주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때는 얼굴도 보기 싫고 말하는 것도 싫고 숨쉬는 소리도 듣기 싫고 밥 먹으면서 쩝쩝거리는 것도 싫고 다 싫게 되는 거죠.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게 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는데 그 모든 일의 이유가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어떻게 하셔서요? 사랑하사. 사랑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오셨다라는 거. 사랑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 지셨다라는 거죠. 사랑 외에는 이 십자가가 설명될 방법이 길이 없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은 존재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십계명이 언제 주어졌다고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후에 주어졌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요? 살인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실수도 눈 감아줄 수 있어야 하고 상대방이 나에게 잘못한 것도 허용하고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사람을 죽이는 삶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아직도 여러분 안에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들을 사랑하고 용납하고 또 허용해주는 삶을 통하여 정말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잘 지키시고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십계명 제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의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사람을 고의로 죽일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감동을 받거나 찔림을 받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계명에 담긴 의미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 우리는 날마다 사람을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니 누구도 귀하지 않은 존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하죠. 나보다 어리다 할지라도, 나보다 피부색이 검다 할지라도, 아니면 뭐 다른 색이라 할지라도, 어, 또는 가난하고 힘이 없다고 몸이 아프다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우리가 형제와 이웃을 미워할 때, 바보야 멍청하라고 욕을 할 때, 형제에게 화를 낼 때 살인하는 죄를 짓는 것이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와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 살인죄를 범치 않아야 하죠. 우리 마음이 깨끗해지고 정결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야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이 살인하지 말라에 담긴 그 하나님의 깊은 의미와 뜻을 깨달으셔서 정말 서로를 사랑하는 삶, 허용하는 삶, 용서하는 삶, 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양 부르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속죄의 큰 사랑,
속죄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우리 시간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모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보다 못한 사람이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아버지 우리가 함부로 대했던 적이 있다면 아버지 우리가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인격과 동등하게 여기고 아니 오히려 우리보다 나은 사람으로 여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허락하신 형제의 이웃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미워하고 싫어하고 욕하고 저주하는 것은 살인죄와 똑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 미움의 대상들 이 시간 하나님 다 용서하고 허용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녹여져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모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복 주시는 그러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인생을 되는 방법 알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리
하나님 우리에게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누군가를 고의로 죽인 것은 아니지만 아버지의 사랑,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면, 누군가를 비하하고 낮게 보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하나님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다면 아버지 살인죄와 똑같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다시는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리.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까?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우리 안에 아직도 다른 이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저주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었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잘 지켜 행하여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천대까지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아버지 역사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몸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아버지 말씀 붙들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속죄의 큰 사랑 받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하나님, 오늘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안에 포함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 우리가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셔서 무시하고 비하하고 함부로 대하는 일 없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형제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누군가 미워하고 저주하고 욕했다면 살인자와 똑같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아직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또 함부로 욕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상처 준 사람이 있다면 아버지 앞에 기억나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그들 미워하지 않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진심으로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